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취업어때 진행을 맡은 연합뉴스티비 아나운서 한보선 엠씨 뽀송입니다. 오늘취업어때 목요일 코너는요. 오늘은 IT 개발자가 되기 위한 step by step을 알려주는 You Got IT 시간입니다. 오늘은 IT 개발자를 직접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두 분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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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채윤쌤 오셨고 또 오늘 IT 개발자분으로 정상근 개발자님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백엔드 엔지니어로 근무 중인 정상근입니다.
네, 지금 어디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 거죠?
아, 저는 엠코코리아 스마트 팩토리 백엔드 엔지니어로 근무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어, 입사한 지 일 년 반 정도 되었고요. 어, 반도체 생산 장- 자동화를 위한 사내 시스템 개발 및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상근 개발자님 오셨는데 채윤쌤이 이 개발자분과 각별한 인연이 또 있으시다고요?
네. 네, 각별한 이유는 있죠.
네.
네, 아, 제가 그 전 직장에서 근무했었을 때 이제 IT 교육기관에서 어, 제가 이제 오프라인으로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열심히 하는 친구들과 열심히 하지 않는 친구들이 좀 보이잖아요.
네. 네.
네, 이런 정상근 개발자님은 진짜 엄청 열심히 하는 친구였어요.
우와. 어, 정말요?
그래서 한 번도 늦지도 않고 지각도 안 하고, 네, 항상 일찍 와서 공부를 먼저 하고 있는 그런 성실한 태도를 이제 갖고 있는 친구여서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었죠.
네. 헉! 네. 네. 어. 헉, 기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하는 친구였다, 성실히 하는 친구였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열심히 하셨나요?
제 생각에는 열심히 좀 부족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좋게 봐주셔서 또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취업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이렇게 또
겸손하네요.
네.
네.
겸손하시기까지, 네. <laughs> 채윤쌤 도움을 취업하실 때 많이 받으셨다고요?
어, 네, 일단은 어, 채윤쌤이 이제 여러 가지 IT 최신 취업 정보들도 알려주고 그다음에 저의 장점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어, 취업하는데 이렇게 많이 어, 컨설팅을 해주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아, 정말 이 사제간의 훈훈한 대화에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You Got IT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려라 주제판! 엠코 코리아의 백엔드 엔지니어를 만나보아요. 네, 오늘은 엠코 코리아의 백엔드 엔지니어와 이야기를 직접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먼저 엠코 코리아 어떤 회사입니까?
네, 엠코 코리아는 어, 오사트 회사로 이제 반도체 공정에서 어, 패키징과 테스트를 담당하여 어, 팹리스 회사들의 어, 웨이퍼들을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패키징하고 테스트하여 조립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삼성과 하이닉스 같은 회사에서 어, 반도체를 설계하고 디자인하였다면 어, 그 웨이퍼 제품들을 받아서 오차 없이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 반도체 제품으로 생산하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반도체 패키징을 하는 회사라는 말씀인 것 같은데 보통 저희가 이 코너에서 만나는 IT 개발자들을 보시면은 IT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시거든요. 근데 개발자 중에서도 이렇게 반도체 패키징 일을 하는 그런 회사에 또 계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네, 맞습니다. 보통 제가 이제 유가릿을 하면서 이제 웹 개발이나 IT 이제 서비스 기업 이야기만 많이 드렸었었는데요. 사실 개발자의 분야는 이제 업종으로만 쳐도 어마무시하게 넓거든요. 그래서 반도체도 있고 뭐 자율주행도 있고 로봇과 같은 분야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고민하다가 반도체 분야까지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제 그런 마음에 이제 정상근 개발자에게 연락을 해서 네, 안부를 전하면서 이제 출연을 이제 권했죠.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대기업을 희망하면서 이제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바란다면 사실 제조업에 취업하는 것도 굉장히 개발자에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막 저희가 생각해보면 개발자라고 하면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데서 서비스를 개발하는 그런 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런 대기업에, 제조업에 취업을 하는 게 또 방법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엠코코리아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면서 반도체 패키징이라는 단어를 저, 제가 사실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반도체를 좀 이렇게 선물 포장을 하는 건가요? 어떤 건가요?
어, 이제 뉴스에서 이제 한 번씩 보셨을 수도 있는 그 웨이퍼는 어, 둥그란 원판에 반도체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피씨에서 흔히 반도체라고 하는 그런 초록색 기판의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이고요. 어, 그런데 이제 패키징이란 어, 이러한 웨이퍼에 있는 반도체 칩들을 어, 실제로 전자기기에 사용될 수 있도록 알맞게 가공하고 기판에 장착하여서 어, 칩이 외부와 통신할 수 있도록 전기 신호가 흐르는 길을 만드는 공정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요즘같이 이제 웨어러블 기기들이 점점 작아지는 시장에서 반도체 칩을 효율적으로 담는 어떤 공정 미세화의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어, 최첨단 패키징 기술에 대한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요즘에 반도체 하면 뭐 이십일 세기 산업의 쌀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데 때문에 반도체 패키징 산업도 성장성이 상당히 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반도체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아이피 설계 자산, 뭐 팹리스 설계, 그리고 파운드리 생산 등의 이제 전공정을 통해 만들어진 뒤에 후공정인 패키징과 테스트를 통해 최종 완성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패키징의 중요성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글로벌 반도체 업체 간의 미세 공정의 경쟁이 막대한 비용과 이제 기술적 난제라는 한계에 부딪혔기 때문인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제 구글이나 애플 등의 이제 독자 칩을 개발하는 이제 글로벌 정보기술 IT 업체가 늘어나면서 고객사 주문에 맞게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첨단 패키징 역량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중요한 반도체 패키징 기업에서 백엔드 엔지니어로 근무를 하신다고요. 백엔드 엔지니어는 어떤 일을 하나요?
어, 이제 백엔드 엔지니어는 어, 실제로 저희가 개발자이면서 실제 반도체 생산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과정들을 어, 개발하는 시스-, 그 시스템을 개발하는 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정상근 개발자처럼 반도체 산업에서 일하는 개발자들이 많다고요.
네, 보통 이제 반도체 산업은 이제 전기전자나 기계공학, 화공이나 생명공학 등의 다양한 이제 생산기술, 어떻게 보면 공정 설계, 공정 기술 직무에 희망하는 엔지니어가 이제 굉장히 많이 지원하는 분야 중 하나인데요. 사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반도체 시장의 대세는 후공정이 되어가고 있는 추세이고, 그럴수록 생산 자동화를 효율적으로 이뤄내고 이뤄내기 위한 IT 분야의 직군도 따라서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전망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분이 스마트 팩토리 부문 자동, 자동화 기술팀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면 또 뉴스에서 많이 듣는 얘기지만 사실 어떻게 똑똑한 공장인지 그것도 잘 감이 안 오거든요. 왜 스마트 팩토리인지도 설명해 주실까요?
어, 일단은 먼저 스마트 팩토리란 어, 쉽게 말해서 어, 공장 내 설비와 기계에 센서가 설치되어서 어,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수집 분석되어 어, 공장 내의 모든 상황들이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보여지고 이를 분석해 목적된 바에 따라서 스스로 제어되는 그러한 공정, 공장을 말합니다. 어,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이 단축되고 있고 어, 맞춤형 대량 생산으로 변화하면서 어, 가볍고 유연한 생산 체계들이 요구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상황에서 어, 제조업 혁신을 위한 어떤 새로운 방안으로 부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했을 때 기업들이 얻는 이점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여기서 IT 개발자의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마트 팩토리가 구현이 되면 각 공장에서 수집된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하고 의사결정하는 데이터 기반의 공장 운영 체제를 갖춤으로써 생산 현장에서 발생하는 어떤 문제들의 상관관계를 얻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숙련공들이, 숙련공들이 이제 경험으로 얻은 그런 노하우를 데이터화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현장에서 발생하는 돌발 상황이 모니터링 되어서 비숙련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원격지에서 가이드를 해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런데 스마트 팩토리 이전에도 사실 공장이라고 하면 저희가 뭐 다 돌리는 게 아니라 기계들이 이렇게 자동화 돼가지고 다 돌아갔잖아요. 이거랑 뭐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스마트 팩토리랑 공장 자동화랑 어떻게 보면 비슷하면서도 다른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장 자동화는 제조 공장에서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게 특징이에요.
음.
그래서 무인화 공장을 지향하는 데 반해 스마트 팩토리는 전체 과정을 정보통신 기술로 통합해서 사람과 기계를 유기적으로 연결한다. 이제 그런 것을 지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정상근 개발자님이 바로 이 스마트 팩토리 운용에 필요한 업무를 담당하는 백엔드 엔지니어라고 하셨는데, 업무가 좀 구체적으로 오늘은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오늘이요?
네.
<laughs> 네. 어, 저는 이제 주로 사내에서 어, 반도체 생산을 할 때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많이 주고받고 하는데요.
네. 네.
어, 그러한 과정에서 네트워크 에러나 여러 가지 장애들이 발생을 하는데 어, 그러한 장애들이 최소한으로 줄어들기 위해서 어, 개발 시스템을 수정을 한다던가 실제로 현장에 들어가서 어, 엔지니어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제 그런 문제들을 어, 해결하는 일들을 오늘도 하고 왔습니다.
네. 음. 아, 그러셨군요. 업무가 어렵거나 하진 않으세요?
이제 처음에는 제가 개발자로 준비를 했는데 어, 실제로 반도체 공정을 잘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이제 실제로 그 안에 엔지니어 분들이 잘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들과 협업을 하면서 많이 배우기도 하고 어, 지금은 조금 익숙해져서 어, 최대한 자동화가 잘 이루어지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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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저는 사실 이제 개발자분도 그렇고 세윤쌤도 그렇고 늘 그렇지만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좀 새롭습니다. 제가 문과라서 그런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저도 이제 문과 출신이에요.
네.
어, 저는 이제 대학에서 경영학을 마케팅 이제 전공을 했고요.
오.
어, 실제로 마케팅 동아리 회장도 하면서 여러 가지 회사들과 엠오유도 체결하고 대외 활동들도 되게 많이 할 정도로 그렇게 열정이 좀 많이 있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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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떻게 문과 이렇게 마케팅 동아리 회장까지 하셨는데 개발자 얘기를 어쩌다가 걷게 되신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코딩을 처음 접한 거는 이제 요즘은 점점 디지털화 되어 가잖아요. 그 속에서 이제 온라인에서 서비스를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으로 코딩을 배우게 되었고요.
네.
어, 그게, 그거를 시작으로 이제 국비 지원 수업과 어, 사피와 같은 이제 교육 과정들을 통해서 어, 다양한 개발 역량과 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아이오티 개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어, 아마존의 무인 매장 아마존고나 이제 테슬라의 기가팩토리 같은 사례들을 보면서 어, 스마트 팩토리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어, 꿈을 키워 나갔습니다.
네. 음, 이렇게 정상근 개발자처럼 문과 출신에서 개발자가 된 그런 경우 좀 있나요?
네, 사실 실제로 엠코테크놀로지 코리아만 해도 제가 사피에 있으면서 이십 명 넘게 취업을 시킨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거기서 사실 제가 생각 이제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비전공자 비율이 반 이상 넘더라고요.
헉, 문과생이 반 이상 넘는 거예요?
그래서 네네.
와, 정말요?
그래서 정상근 개발자가 말한 것처럼 이제 뭐 전공자라면 또 충분히 당연히 뭐 전기전자면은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고 기계공학과처럼 또 도움이 되겠지만 어 뭐 정말 정말 문과, 정말 찐 문과라도 충분히 업무를 처리할 수 있을 때 이제 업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정말 기본적인 씨에스 지식을 잘 어필만 하면은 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아마 지금 티비를 시청해보시는 분들도 문과생 분들도 아마 희망을 좀 얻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진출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역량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이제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 코딩 실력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아이오티 관련한 어떤 씨에스 지식이나 어, 네트워크 통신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스마트 팩토리라는 것이 어, 사람의 개입 없이 어, 장비와 장비 간 어, 생산, 그 데이터 통신으로 생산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여러 가지 오에스 환경과 다양한 통신 프로토콜이 어, 여러 장비 간의 통신이 원활, 원활하도록 가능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련 지식이 많을수록 좋고요. 어, 그렇게 많을수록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어, 여러 가지 예외 사항들을 미리 방지하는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네. 아이오티 관련 씨에스 지식이 필요하다고 하셨거든요. 필수라고 봐야 될까요?
네, 물론 필수라고도 볼 수 있고 만약에 그런 지식이 없으시다면 다른 역량으로도 어필을 할 수가 있으세요.
음.
물론 당연히 IT 관련 씨에스 지식을 알고 어필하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준비하는 친구들이 그것까지 준비하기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서 어, 씨에스 지식은 당연히 공부하면 금상첨화, 금상첨화, 첨화이고 <laughs> 네, 나머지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웹 개발을 하더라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웹 개발을 하더라도 그 프로젝트 안에 내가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려고 노력했었던 태도, 그리고 그 이후에 실행력과 노력 등을 태도적인 측면을 어떻게 보면 대기업이죠, 어떻게 보면 좋아하는 인재상처럼 어필해 주셔도 충분히 예, 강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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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개발자님은 이 엠코에 지원을 하실 때 나 이만큼 씨에스 지식 많이 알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가요? 어떤 점을 어필을 하셨어요?
어, 저는 일단 특성상 이제 비전공자라는 벽을 허물기 위해서 어, 그동안 했던 노력들을 주로 어필을 했습니다. 어, 정보처리 기사와 같은 이제 씨에스 관련 자격증 취득이나 어, 그런 씨에스 학습을 위한 노력들을 어필을 했고, 어, 코딩 관련 역량과 그런 관련 지식에 대해서 어, 그동안 어떻게 고- 공부를 해왔고 어, 기록을 해왔는지 그런 과정들을 소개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개발 프로젝트 경험들을 소개하면서 어, 현업에 투입을 되더라도 어려움 없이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는 점들을 강조했습니다.
네. 네. 노력, 그 과정 이런 걸 강조했다고 하셨는데 내가 씨에스 공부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까지 해봤다.
이제 보통 이제 저는 여러 가지 교육 과정들을 많이 그 들었는데 어, 거기 안에서 여러 가지 선생님들이 계세요.
네. 네. 네.
근데 그 선생님들이 내주시는 씨에스 과제들만 열심히 해도 어, 많이 도움이 되었고 어, 스스로는 이제 씨에스 관련 블로그도 작성을 하고 저희가 이제 개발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노션 같은 이제 페이지 같은 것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제가 이만큼 학습을 했고 이렇게 노력을 했다라는 걸 꾸준히 기록하려고 했다는 점들을 어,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
음. 오. 네. 음. 네. 자, 초반에 채윤 쌤께서 개발자님이 취업을 하실 때 도움을 주셨다고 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셨나요?
네, 지금 이제 정상근 개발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이제 정말 갖추어진 사람을 뽑는다라고 이제 흔히 취준생들이 약간 걱정을 하세요. 근데 그러지 않아도 괜찮은 게 기술 블로그를 한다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씨에스 지식을 쌓으려고 노력한다는 그거 경험을 어필하려면 사실 이제 기술 블로그도 좋은 거고 그리고 그런 걸 말만 해도 사실은 괜찮거든요.
네.
그러니까 뭔가 결과물이 완벽하게 있어야 되고 어떤 프로젝트 안에 수상을 해야 되고 그러지 않아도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어필해 줬고 실제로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정상근 개발자도 이렇게 블로그도 하고 이제 노션으로 공유도 하고 이제 그러한 것을 어필했었던 것 같고요.
음. 네.
특히나 제가 정상근 개발자 자소서를 첨삭을 해줄 때도 어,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 이제 블록체인 기반 기프티콘 중고거래 플랫폼을 개발한 경험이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그냥 기본적인 웹 개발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이오티나 뭐 embedded 개발은 아니었어도 그 태도적인 역량을 어필한 거죠.
음.
그런 이제 어, 스마트 팩토리 개발자에게 필요한 어떤 역량적이나 태도적인 것들이 새로운 도메인을 배워서 적용하는 데는 시간이 부족했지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노션 공유 페이지를 만들어서 공유를 했다던가 기능 명세서를 상세하게 작성해본 태도 등을 통해서 이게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에도 적용이 될 것이다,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첨삭했었던 사례가 기억이 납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자소서를 써서 어쨌든 서류 전형은 통과를 하셨고 면접은 어떻게 보셨어요?
어, 면접도 이제 컨설턴트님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어, 면접 시에는 이제 프로그래밍 역량을 초점으로 이제 본인에게 익숙한 그런 네트워크 관련 어, 씨에스 질문 혹은 이제 개발 언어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이제 자바를 주로 언어를 주 언어로 학습을 했어가지고 어떤 객체 지향과 multithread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돌이켜 보면은 아무래도 공장이 이십사 시간 가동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관리하고 개발하는 데 필요한 관련된 질문들을 어, 저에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모든 질문에 다 답을 하셨나요? 대답 못한 질문은 없었어요?
일단은 컨설턴트님이 많이 도움을 주셔서 대답은 어, 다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헉!
부족한 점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이제 최대한 대답을 하려는 노력도 어, 면접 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최대한 쥐어짜내서 답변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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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laughs> 면접 준비할 때 팁 있을까요?
본인의 어떤 강점들을 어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회사가 생각하는 인재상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하고 어, 거기에 이제 본인을 맞춰가는 그런 과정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이 스마트 팩토리에 맞춰서 뭔가 빅데이터, 에이아이 이런 관련된 내용을 또 주로 말씀을 하셨겠네요.
네, 이제 저도 이제 관련된 기술에 관심이 많아서 어, 그러한 기술들을 위주로 준비를 했었는데 어, 돌이켜 보면은 어, 이제 그러한 기술, 최신 기술들도 중요하지만 어, 기초적인 씨에스나 네트워크에 대한 그런 탄탄한 기본 지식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준비하시는 분들도 일단은 기초적인 부분을 먼저 어필을 하고 거기에 첨가해서 자신이 이러한 분야에도 관심이 있고 노력했다는 점들을 곁들여서 말을 한다면은 어, 더욱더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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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덧붙이고 싶은 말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사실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 코리아가 이제 실제로 서비스나 이제 플랫폼을 파는 기업이 아닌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신기술을 적용시켜서 개발하고 그럴 일이 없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음.
그 정상근 개발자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재상에 맞추려고 노력했다는 포인트가 저도 이제 기억이 나는데, 사실 대기업이면 대기업일수록 좀 더 하나의 기술을 뭔가 특정하게 자, 특출나게 잘하는 사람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 일도 시킬 때 잘하고 저 일도 시킬 때 잘할 수 있는 그런 순응할 수 있고 그런 어떻게 보면 조직에 좀 적합한 사람을 뽑는 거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뭔가 이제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에서 기출 문제도 면접에서 보면은 뭐 뭔가 하나의 기술을 좀 깊이 물어보는 것보다도 프로젝트에 자기주도적으로 이제 개발한 경험이 있냐?
네. 어.
아니면 협업이란 단기간 쌓이는 게 아닌데 본인이 협업에 우수하다고 생각하는가? 뭐 우리는 어, 그 개발을 깊게 하진 않지만 개발자로서, 그러니까 신기술을 개발하는 개발자가 아니지만 여기 오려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제 그런 거를 질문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프로젝트를 대단하게 성공시키거나 수상을 하지 않아도 괜찮고 기본적인 씨에스적인 면접은 준비하되 나머지는 프로젝트에 쓴 기술들을 깊게 물어보지 않으니까 어 누구든 이제 도전을 해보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또 태도를 좀 중요시하는 회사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엠코코리아 면접에서도 유의할 점이 있다고요?
맞습니다. 네. 네, 있습니다. 자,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가 이제 외국계 회사다 보니까 영어 면접이 진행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어, 걱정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또 보신다면.
네. 저도 아찔한데요.
그런데 또 네, 네, 그런데 또 그렇게 깊은 영어 실력을 바라지가 않는데 그냥 이 사람이 알아듣고 표현할 수 있는 정도만 이제 확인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영업이나 마케팅으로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영업이 아니니까 괜찮고, 실제로 외국인의 이제 기출 문제, 문제만 봐도 외국인이 실제로 나오긴 해요.
음.
외국인이 실제로 나와서 영어로 간단하게 자기 소개해달라, 아니면은 친한 친구에 대해서 소개해달라, 아니면 뭐 최근에 읽었던 책이나 영화에 대해서 소개해달라 라고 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만약에 기본적인 어휘 실력만 있다면 어버버 해도 사실은 대답할 수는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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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유창하게 하진 않아도 괜찮으니까 네, 걱정은 하지 말라고 <laughs> 하고 싶습니다.
어. <laughs> 영어 면접 어떠셨어요?
네.
일단 영어 면접을 하는 이유 자체가 저희 회사가 이제 해외 사이트에도 많이 있고 어, 개발자, 해외 개발자 분들과 소통을 할 일들이 어, 점점 많아져 가는데 어, 그래서 하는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기출 문제를 위주로 준비를 했는데 다행히도 그 기출 안에 이제 준비한 답변을 할 수가 있어서 어, 그래도 준비한 대로 답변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어, 무슨 질문이었어요?
이제 어, 제가 기억으로는 이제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에서 한 번씩 질문을 하는데 어, 기억나는 거는 어, 약간 free talking 느낌으로 주말에 뭐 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봤고, 저는 이제 교회를 다녀서 교회 갔다 <laughs> 그런 식으로 되게 간단한 영어로 답변을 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I went to church 하면 되나요? 네. 어, 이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돼요?
이제 단답형보다는 예, 아, 처치에 가서 뭘 했는지, 뭐 그 이후에 뭘 먹었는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영어에 대한 조금 두려움이 없다 정도, 그러니까 나는 이제 노력하면은 조금은 할 수 있다, 그 정도만 어필해도 어, 개발자 입장에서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저희가 여기서 IT 개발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제 끊임없이 나오는 얘기가 개발자는 자기 개발을 또 꾸준히 해야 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어, 정상근 개발자님도 자기 개발 꾸준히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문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공계 분들과 많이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떤 기초적인 지식이나 용어 면에서 부족함을 느낄 때가 가끔씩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어, 이제 퇴근 후에는 저는 이제 어, 사이버 대학을 통해서 어, 이제 컴퓨터 공학 학사를 따기 위해서 이제 따로 학습을 진행하고 있고요.
와, 네.
그리고 개발자이기 때문에 어, 개발에 대한 그런 실력도 당연히 중요해서 이제 알고리즘 문제를 이제 취미로 조금씩 푼다던가 씨에스 관련된 책을 읽는다던가 라는 그런 식으로 어, 좀 뒤처지지 않게 어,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어, 취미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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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정말 일에 진심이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앞으로 어떤 개발자로 성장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이제 어, 타이틀로 보면은 웹 백엔드 및 어, 에이아이 클라우드 역량 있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어, 사내에서 저희 시스템들이 대부분 로컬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추세가 점점 이제 웹 개발, 웹으로 올라가는 시스템이 외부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서비스를 하는 게 이제 추세이기도 하고 어, 회사에서도 많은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나 웹 서비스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내에서 더 노- 더욱 노력을 해서 이러한 역량을 가지는 그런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정상근 개발자님처럼 개발자를 꿈꾸는 취준생들에게 선배로서 한 말씀 해주실까요?
어, 저의 사례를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전공과 학력 등으로 자신의 한계를 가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직업은 자신의 삶의 절반 이상의 시간을 쓰면서 청춘과 열정을 쏟아붓는 자신의 정체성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와 가슴속에 그런 뜨거워지는 열정이 생기는 분야가 있으시다면 현재 자신의 조건을 너무 생각해서 선을 그지, 그으시지 마시고 공부하고 부딪히면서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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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전공과 너무 학력에 얽매이지 마라. 어떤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마음의 열정에 이렇게 가져라 이렇게 라는 말에 어, 저도 좀 초심을 <laughs> 또 생각하게 되는데요.
<laughs> 네.
네, 어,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내가 지향하는 것이 기업의 어떤 규모, 외적인 규모와 안정성에 큰 가치가 있다면 제조업도 가장 적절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음.
또한 제가 이런 제조 반도체 소프트웨어 개발자들 취업시켰, 취업시키면서 느꼈던 게 굳이 전기전자 베이스가 아니어도 되고 말씀 주신 것처럼 정상근 개발자도 어떻게 보면 경영학과 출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컴퓨터 공학적 지식은 어, 입사 후에 충분히 이제 익혀 나갈 수도 있는 거고, 물론 이제 면접 때는 이제 공부하고 있다는 식으로 어필을 하시면 좋은 거고요. 어느 하나가 뛰어난 사람보다는 대기업의 조직이니만큼 인적성이라든지 뭐 일 차 면접이라든지 이 차 면접 그리고 서류 등등이 이제 골고루 평가되는 어, 종합평가 방식이니만큼 무서워하지 말고 어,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오늘취업어때 목요일 코너 유가릿에서는 정상근 개발자님과 함께 했는데요. 저희 마지막으로 마, 마치기 전에 세 줄 정리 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 세 줄 정리하신다면 어떻게 또 요약을 하시겠어요?
네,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반도체 패키징 분야가 성장성이 기대되는 만큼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일자리도 많아질 예정입니다.
네.
자, 두 번째는 스마트 팩토리 분야라도 아이오티 관련 프로젝트가 아닌 뭐 일반 웹 프로젝트라도 괜찮으니까 본인의 문제 해결력과 산업에 대한 관심을 보인다면 언제든지 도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합적 인재평가 방식이니 기술 면접 하나를 신경 쓰기보다는 서류, 인적성, 임원 면접, 영어 면접 모두 다 조금씩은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개발자님도 오늘 하루 이렇게 함께 하셨는데 저희 시청자분들께 오늘 내용 세 줄로 한번 요약해 주실까요?
네, 어, 첫 번째로는 어, 실력 있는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초 씨에스 역량을 탄탄하게 다지고 그러한 관련된 프로젝트 경험을 쌓자. 그리고 두 번째는 관심 있는 분야의 산업군에 속한 회사를 중점으로 어, 필요한 역량들을 list up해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세 번째로는 어, 저가, 저를 보시고 저 같은 사례를 보시고 어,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 두려움을 갖지 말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취업의 마지막 퍼즐을 맞춰드리는 오늘취업어때 벌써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취업 어때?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다시 만나요.